안녕하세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제이디케이를 설정해 봤는데요. JDK 설치 및 설정이 잘 됐는지 확인하시려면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윈도우 검색창에서요, 씨엠디라고 입력을 해서요, command 창인 명령 프롬프트 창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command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Java 버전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쳐주시면요. 설치된 버전이 이와 같이 잘 보여지게 됩니다. 만약에 지금 이렇게 저처럼 여기 일 점 팔까지 저처럼 Open JDK 버전 일 점 팔까지 잘 설정이 되신 분은요. 지금 이 영상은 skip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일 점 팔까지 잘 설정이 안 되신 분들은 환경 변수 설정을 따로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설정이 안 되신 분들만 지금부터 수업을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설정이 되신 분은 이번 영상을 skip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환경 변수 설정을 해보도록 해볼 건데요. 윈도우 검색창에서 환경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스템 속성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환경 변수라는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Java Home이라고 있는데요. 제대로 설치가 되고 설정이 돼, 환경 변수가 설정이 되면 Java Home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이디케이가 설처, 설치되어 있는 위치가 요 Java Home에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제이디케이는 어디에 설치가 되어 있냐면 프로그램이니까 Program Files 밑에 Eclipse Editium 밑에 제이디케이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 경로가 설정이 되어 있지 않으시면 환경 변수 설정이 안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없으신 분들, 지금 이거 찾아봐서 이거 있다면 이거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게 없다고, 지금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삭제를 하면 없어지는 거죠. 없으신 분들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새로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요. 이름은 아까 뭐였죠? Java Home이었죠. 똑같이 대문자로 Java Home이라고 주시면 됩니다. 대문자로 주세요. 그리고 변수 값을 주셔야 되는데 제이디케이가 설치된 경로를 주시면 되는 거예요. 디렉토리 찾아보기에서 C 드라이브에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 밑에 Program Files 밑에 그리고 Eclipse Editium이 있죠. 우리가 Eclipse Editium에서 다운받아 설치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Eclipse Editium 밑에 여기 JDK 팔 점 영 여기 들어가 있죠. 여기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요. 여기까지의 제이디케이가 설치된 경로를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클릭을 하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경로가 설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셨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Java Home이 없었던 Java Home이 생기게 될 텐데요. 이러면 일단 제이디케이가 설정, 설치된 경로는 이제 변수를 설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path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path는 편집을 누르셔가지고요. 편집을 누르셔서 path라고 일단 선택을 해주시고 path, path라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디 갔을까? P 한번 눌리면 해볼게요. path라고 이렇게 설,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편집을 눌러볼게요. 편집. 편집을 눌러보면요. 여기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밑에 Eclipse EduTune 밑에 제이디케이 팔 점 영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아마 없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대로 설정이 안 되면 이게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럴 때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지금 설정하는 이 환경 변수가 가장 상단에 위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장 위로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아, 일단 만들어서 올려볼까? 다시 새로 만들기 하고요. 새로 만들기 해서 여기에서 우리가 요 경로까지 가야 되거든요. 제이디케이가 설치된 경로까지 가야 되는데 그 방법은 제이디케이가 설치된 경로는 누가 알고 있죠? Java Home이 알고 있죠. 그러면 퍼센트 대문자 Java Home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Java Home이 뭐야? 제이디케이 일 점 팔이 설치된, 그러니까 팔 점 영이나 일 점 팔이나 같은 거예요. 제이디케이 팔 점 영이 설치된 그 경로까지 간 다음에 거기에다 퍼센트 역슬래시를 입력하시고 bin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입력된 요 환경 변수가 가장 위로 이-, 이동할 수 있도록 위로 이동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변수가 가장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환경 변수 설정까지 잘 되어집니다. 그러면 확인 눌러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윈도우 검색창에서 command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씨엠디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Java 버전이라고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보시면요. 환경, 환경 변수 설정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Java 버전이 잘 잡혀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요. 제이디케이의 환경 변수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